자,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저 소방 실기네요. 기사, 기계 쪽에 이 실기 쪽을 지금 강의 들어가는데, 어, 소방 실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알아놓으시면 됩니다. 어, 다른 과목이랑 틀려서 소방 같은 경우는 산업기사나 기사나 똑같이 실기가 이 차 주관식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기사 하시는 분들 중에서 다른 과목 같은 경우는 기사는 주로 주관식으로 보고, 공조냉동 같은 경우 특히 그러죠. 이 차 같은 경우는 산업기, 산업기사 같은 경우는 용접을 하고 실습을 하는데, 요 소방 같은 경우는 기사나 산업기사나 똑같이 이 차 주관식으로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통념 생각할 때 통념상 실기 같은 경우는 기사 같은 경우는 조금 어렵고 산업기사는 조금 쉽지 않느냐 그러는데 그렇지는 않고요. 어떤 데 시험을 딱 보고 나면은 산업기사가 훨씬 어렵게 나올 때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기사, 산업기사 문제 시험 볼 수 있는, 어, 기준 조건이 틀려서 그런 거지 문제 난이도는 크게 차이가 없다는 거 염두에 두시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요 기사나 산업기사는 구분을 안 하고 저기 두 가지를 다 해드립니다. 거기다가 요게 좀 바뀌었죠. 어, 에스아이 단위로 바뀌면서 문제 유형도 많이 정리가 되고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하셔야 될 게 올해 이천십이 년도 시험을 보신다 그러면 주로 언제요? 십일 년, 십 년, 구 년, 팔 년 이렇게 해가지고 한 사, 오 년 정도의 그 기-, 과년도 기출문제 이런 정도 쭉 훑고 들어가시면은 크게 어려움이 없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걸 염두에 두시고, 어, 많이 바뀌어가지고 기출문제 구십 년대, 이천 년대 초반에 나오던 이런 문제는 조금 많이 배제가 이제 됐죠. 자, 그렇게 염두에 두시고, 어, 시-, 기사를 갖다가 이 산업기사 공부하시는 분들, 어, 구분 안 하니까 같이 공부하시면 된다 이렇게 하시고 하세요. 일단 우리, 저는 오늘 이천십일 년도 거 십일 년, 어, 사 회 때 시험 봤던 산업기사하고 그 다음에 기사하고 요 두 개를 우선 먼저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산업기사 쪽, 요쪽 문제를 먼저 정리해 나가도록 할게요. 어, 지금이 십이 년도 그쪽이니까 아무래도 그쪽부터 정리해서 좀, 어, 보고 나가시는 게 나을 겁니다. 자, 일 번이요. 지하 삼 층, 지상 십 층의 의류 저장 창고에 화재 안전 기준을 적용하여 다음 조건에 따라 스프링클러를 설계하고자 할 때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해가지고 이게 십칠 점짜리였습니다. 조건, 각 층에 설치된 폐쇄형 스프링클러 헤드 개수는 각각 백 개이다 하고 나왔네요. 각각 백 개다 하고 나왔네요. 그 다음에 펌프 중심선으로부터 흡입측 배관 말단까지 흡입 실량정은 사 미터, 자연낙차 토출 실량정은 사십육 미터다.
주 입상관 내경이 백이십오 밀리미터고 높이는 사십오 미터 나왔고요. 주 입상관 마찰 손실을 제외한 토출 배관의 총 마찰 손실 수도는 십삼 미터, 흡입측 배관 총 마찰 손실 수도는 이 미터다 하고 나와 있고, 펌프의 효율은 수력 효율이 팔십 퍼센트, 체적 효율이 구십 퍼센트, 기계 효율이 구십오 퍼센트다 하고 그러는데, 여기서 염두에 두셔야 될 게 수력, 체적, 기계 효율이 각각 나왔지만 이걸 다 곱한 것이 뭐, 뭐가 된다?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펌프의 효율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여, 어, 여, 여섯 번째, 설계 기준 온도는 이십오 도씨이며 대기압은 백 킬로파스칼. 우리가 통상 대기압을 얼마로 잡았죠? 백일 점 삼이오 킬로파스칼인데 여기는 백 킬로파스칼이라고 아예 딱 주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대기압 나온 대로 해줘야겠죠. 이십오 도씨에서 포화 증기압은 이 킬로파스칼이다 하고 나와 있고, 모든 규격은 최소량을 적용하며, 어, 저장 대상의 의류는 특수가연물에 해당하지 않는다. 일 번 수온의 저수량하고 나와 있고, 그 다음 펌, 어, 이 번 펌프의 토출량, 삼 번 주입 상간의 마찰 손실 킬로파스칼, 단 마찰 계수는 영 점 영사입니다. 펌프의 전양정, 펌프 효율, 펌프의 최소 축동력, 수온의 수위가 펌프보다 낮을 때 펌프의 유효 흡입 양정을 계산하시오 해서 총 일곱 개를 물어봤네요. 일곱 개 물어보는데 여기서 점, 어, 배점은 십칠 점 이렇게 이제 되는 꼴이네요. 그러면 일 번에 수온의 유효 저수량하고 나왔습니다. 자, 유효 저수량 해가지고 처음에 물어봤네요. 자, 스프링클러는 얼마가 된다? 스프링클러는 팔십 리터 per minute 곱하기 이십 분 곱하기 설치수. 자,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걸 간단하게 써가지고 이제 앞으로 요게 천육백 리터니까 얼마로 잡는다? 일 점 육 루베 per minute는 약분되고 개, 한 개당 일 점 육 루베, 즉 천육백 리터를 방사해야 되죠. 거기다 곱하기 설치수. 요게 들어가 주는 거죠. 근데 이 문제에서는 지금 설치수를 기준해야 되는데 팔 번에 보면 저장 대상 의류는 특수가연물, 그 문제 조건은 지상 삼, 지하 삼 층, 지상 십 층 의류 저장 창고라고 그랬습니다. 화재 안전 기준 다음 조건의 스프링클러 설비를 하고자 한다. 그래서 이게 공장 창고 같은 경우 특수 가연물 저장 취급은, 자, 여기서 한번 정리하면 공장이라든가 창고, 여기에서 꼭 정리를 해놓고 갑시다. 공장이라든가 창고, 자, 이럴 때 특수가연물 저장 취급하는 곳은, 예? 저장 창고에서 저장 취급하는 곳은 몇 개가 된다? 삼십 개. 그 밖의 것은 이십 개. 이렇게 구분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 다 여기서 우리가 나오게 되면 삼십 개, 이십 개 이런 식으로 부착되는데, 헤드 부착 높이가 얼마? 헤드 부착 높이가 팔 미터 이상. 헤드 부착 높이가 팔 미터 이상일 때는 몇 개? 스무 개. 팔 미터 미만일 경우는 얼마? 열 개. 이런 건 이제 좀 외우고 계셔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아파트 몇 개가 되고, 아파트 열 개. 그 다음에 십일 층 이상 건물은 삼십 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게 팔 미터 헤드 부착 높이가 팔 미터 미만 열 개가 되고, 아파트 역시 열 개로 계산해 준다는 거. 그럼 여기에서는 당연히 뭐가 나와야 된다? 일 점 육 루베 per minute. Minute가 아니라 개가 되죠. 죄송합니다. 곱하기 몇 개가 들어가고요? 이십 개. 그러면 얼마가 됩니까? 삼십이 루베. 그래서 일 번 계산 과정하고 쓰라고 나왔는데 결국 얼마가 나오면 되냐면 요거요. 일 점 육 루베 per minute 하면 일 점 육 루베 per 개 곱하기 이십 개 해서 얼마가 나온다? 삼십이 루베. 그러면 일 번은 해결이 되네요. 이 번에 펌프의 토출량을 계산하시오 하고 난데 단위를 보게 되면 리터 per minute 하고 나왔습니다. 자, 펌프의 토출량은 그러면 리터 per minute란 얘기는 결과적으로 팔십 리터 per minute 이렇게 곱하기 이십 분이 들어가면 minute가 없어지니까 안 되죠. 개수만 들어가야 되죠. 몇 개? 스무 개. 그렇죠? 그럼 여기서 개가 약분이 딱 돼버리네. 얼마가 나옵니까? 천육백.
리터 per minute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 번은 바로 시, 역시 계산식 쓰라 했으니까 요거 써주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요거 리터 per minute를 간혹가다 시험에 뭐라고 표시도 된다? 엘피엠하고 나옵니다. 리터 per minute 하는 표시예요. 엘피엠이라는 게. 그래서 간혹가다 나오니까 이 단위에 또 현혹되지 마시고. 삼 번 주입 과정에서 어, 주입상관에서 마찰 손실 압력 킬로파스칼, 단 관의 마찰 계수는 영 점 영삼이다 해서 계산 과정 또 쓰라고 해서 나왔습니다. 주 입상관에서의 마찰 손실 압력은 달시 방정식이죠. 그래서 어떤 형태인다? H 이꼬로 F 곱하기 D분의 L 곱하기 이지분의 V자승 이렇게 표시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F가 마찰 계수인데 마찰 계수가 지금 얼마가 나왔냐면 음, 문제 조건에 있네. 그렇죠? 삼 번에서 마찰 계수는 영 점 영삼이다 하고 나왔습니다. 영 점 영삼 곱하기 D분의 L, 관경분의 관 길이가 되는 거죠. 관경분의 관 길이. 조건 삼 번에 나와있죠. 주입상관 내경이 백이십오 밀리미터, 영 점 일이오 미터. 그 다음에 관 길이는 얼마가 나오고요? 사십오 미터 곱하기 이 곱하기 중력가속도 얼마? 특별히 나온 게 없을 때는 구 점 팔 미터 per sec의 제곱, 요게 들어가죠. 그런데 문제는 V제곱, 유속의 제곱입니다. 유속이 나왔다 안 나왔다? 유속이 지금 안 나와 있어요. 그렇죠? 그럼 안 나와 있다는 얘기는 바꿔 얘기해서 뭘 만드는 이용하냐? 바로 앞에 문제 천육백 리터 per minute는 뭐다? 유량이죠. 그러면 유량은 단면적 곱하기 유속입니다. 즉 다시 얘기해서 단면적은 사분의 파이 곱하기 D제곱이에요. 곱하기 V란 얘기예요. 이게 Q값이고, 그럼 V는 어떻게 놓을 수 있다? 여기서 V는 식을 넘겨보니까 사 곱하기 Q. 그렇죠? 그 다음에 밑에는 파이 곱하기 D제곱이에요.
그럼 여기에서 파이 곱하기 D가 영 점 일이오 미터, 사 곱하기 유량 얼마가 나왔다고요? 요게 일 점 육 루베 per minute인데 sec로 만들어야 되니까 나누기 얼마? 육십. 바로 요 값이 뭐가 된다? 유속값을 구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거부터 먼저 구하면 요 값이 얼마 나오냐? 이 점 일칠 미터 per sec 나옵니다. 자, 소방 실기에서는 참고를 하셔야 될 게 문제 풀다 보면 대체로 뭐 소수점, 이 계산 문제 나오죠. 통념상 특별한 게 없어도 소수점 몇째 자리까지, 둘째 자리까지 구하는 걸 원칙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셋째 자리에서 뭘 한다? 사, 사, 오, 이. 만약에 시험장 들어갔을 때 소수점 몇째 자리까지 구하라고 큰 앞에 타이틀이 나와 있어요. 근데 역대 시험 보면 전부 다 셋째 자리에서 뭐하라? 사, 사, 오, 이 하라고 나옵니다. 둘째 자리까지 구하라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만약에 세부 조건에 첫째 자리까지 구하시면 그건 그 조건에 맞춰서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해서 첫째 자리까지 구하면 되지만은 그런 게 없을 때는 통념상 둘째 자리까지 구해 주시면 된다는 얘기. 그럼 요 값이 이 점 일칠이 나왔을까? 여기에 바로 뭐가 들어간다? 이 점 일칠 메타 per sec의 제곱. 요게 들어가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거 식인 요렇게 들어가고, 물론 이때 이 식을 여기다 대입을 할 때 이 V값 구하는 것도 이렇게 나열을 해 주셔야 됩니다. V값까지. 자, 그래서 이걸 구해낸 값이 얼마가 나오냐면 이 점 오구 미터. 근데 이게 이 점 오구 미터가 아쿠아 값이죠. 물의 수, 수두니까 물의 높이란 말이에요. 근데 문제에서 물어본 것은 뭘 물었냐면 킬로파스칼로 물어봤어요. 킬로파스칼. 그럼 이걸 갖다 다시 뭐로 고쳐야 된다? 킬로파스칼로 고쳐줘야죠. 그럼 이 점 오구 미터를 곱하기 여기는 미터가 들어가고 여기는 킬로파스칼이 들어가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단위가 얘가 약분이 돼버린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지금 보는 것 같이 단위를 갖다가 우리가 대기압과 외우고 있는 거 가면 물의 높이는 얼마? 십 점 삼삼이 미터. 이럴 때 백일 점 삼이오. 만약에 여기다 백을 넣는다 그러면 지금 대기압 백이라고 그러면 이것도 환산해서 저걸로 맞, 맞춰줘야죠. 물의 높이로 십 점 삼삼이가 아니라 대략 한 십 미터 가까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이 값을 대입하면 얼마 정도가 나오냐면, 어, 이십오 점 사공 정도 나오네. 반올림해서 킬로파스칼. 자, 그래서 이 문제를 풀 때는 계산 과정에 이 V값 구하는 공식 이걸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이 식을 써서 달시 방정식을 써가지고 이 값을 구하는 식을 쓰고 다시 이걸 갖다가 뭐로? 킬로파스칼로 환산해주는 값을 이렇게 식을 써주셔야 됩니다. 단계적으로 나눠가지고 이렇게 표시를 해주셔야 돼. 그래야지 이 삼 번 문제가 정확하게 답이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삼 문제 해결되겠어요, 요거요? 자, 사 번에 펌프의 전양정을 계산하시오 했습니다. 펌프의 전양정. 자, 펌프의 전양정을 구하는 식은 H equal 에이치 원 플러스 에이치 투 플러스 더 있으면 더 나가죠. 그리고 플러스 끝에 얼마 들어간다? 스프링클러에 우리가 저 물의 높이로 헤드 방사 압력이 공학단위 때 일 킬로그램 퍼 제곱센티미터였죠. 이게 물의 높이를 얼마? 십 미터 에이치 투였잖아요. 그래서 뒤에 십 미터 요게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동, 통상 이 단위 미터자는 빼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써줬던 거죠. 그러면 에이치 원은 낙차에 의해서 값이 되니까 지금 여기에서 펌프 흡입 양정하고 토출 양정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문제 조건에 몇 번이 되냐면 조건 이 번에요. 펌프 흡입측 말단 실양정이 사 미터, 토출 양정이 사십육 미터. 이게 바로 낙차의 높이 되니까 사 미터 더하기 사십육 미터 해준 요 값이 바로 뭐가 된다? 에이치 원 값이 되는 거죠. 여러분들 시험장 가서 이거 표시하는 건 아닙니다. 저는 이해도께서 해드린 거고. 자, 그 다음에 에이치 투가 배관 마찰 손실수도입니다. 배관 마찰 손실수도가 지금 얼마가 나와 있냐면 조건 사 번에 가셔가지고 총 마찰 손실, 토출측 총 마찰 손실수도는 십삼 미터, 흡입측은 얼마가 나왔다? 흡입측은 이 미터 하고 나왔네요. 그러면 십삼 미터 더하기 이 미터 더하기 그 다음에 여기서 구해놨죠? 이 점 오구 미터. 아까 배관에서의 마찰 손실 이 점 오구 미터. 요게 바로 뭐가 된다? 에이치 투 값이란 얘기. 플러스 더 없으니까 이제 십 미터. 자, 이래서 이거 다 더한 값이 얼마 나온다? 요게 양정 값이 되겠네요. 자, 이거 싹 다 더해준 값이 칠십칠 점 오구 미터. 자, 요게 오십 나오겠고, 얘가 십오에다가 십칠 점 오구니까, 그렇죠? 그럼 요거 하면 이십칠 점 오구. 두 개 더하니까 칠십칠 점 오구 미터 맞네. 자, 그래서 사 번 같은 경우는 바로 펌프의 전양정이네요. 오 번 펌프의 효율을 구하라 하고 나왔습니다. 앞에서 요 문제 지금 제가 설명할 때 뭐라고 그랬어요? 효율 구할 때는 여기서 수력 효율이라든가 기계 효율 이런 게 나온 걸 전부 다 곱해주면 된다고 그랬죠. 자, 그래서 펌프의 효율은 자, 값 나온 대로 대입하죠. 최적 효율이 영 점 구 곱하기 기계 효율이 영 점 구오, 수력 효율이 영 점 팔이 나왔나요? 네. 그래서 영 점 육팔사. 그렇죠? 그런데 조심해야 될 게 펌프의 효율했는데 단위가 뭐로 나왔습니까? 퍼센트로 나왔죠? 그럼 얘는 얼마가 나온다? 육십팔 점 사 퍼센트. 자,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오 번이요. 펌프 효율이 정답 정리가 되네요. 그 다음 육 번 펌프의 최소 동력 단위를 조심하시고 최소 동력 뭐로 나왔습니까? 킬로와트하고 나왔습니다. 자, 이쪽으로 잠깐 보실까요? 킬로와트는 백이 곱하기 육십 곱하기 펌프 효율분의 천 곱하기 Q 곱하기 H 곱하기 여유율 이렇게 표시했죠. 자, 그래서 우선 요거 식을 정리해 보면은 Q는 뭘 나타낸다? 유량입니다. 단위가 뭐로 나온다? 루베 per minute. 만약에 얘 단위가 minute가 아니고 sec로 주어졌다 하면 요 육십이 빠지는 겁니다. 얘가 아워로 나왔다. 루베 per hour로 나왔다면 얼마가 돼야 되고 삼천육백으로 들어가야 되고, 항상 왜냐면 일 킬로와트는 뭐습니까? 일 킬로와트는 얼마다? 백이 킬로그램 미터 per sec란 말이에요. 단위가 sec 단위가 나오니까 sec 단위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여기 육십으로 나눠준 꼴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H는 뭘 나타내고? 전양정. 그래서 단위는 여기서 미터 아쿠아입니다. 근데 보통 아쿠아 빼고 그냥 미터로 해가지고 설명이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여기에서 이거 두 개를 곱하여 버리면 뭐가 나오냐? 이 물의 비중량이거든요. 이 천은 킬로그램 per 미터 삼승이에요. 미터 삼승하고 약분되니까 킬로그램 미터가 나오죠. 그 다음 sec가 나오기 때문에 백으로 나누는 거죠. 킬로와트로 고쳐주기 위해서. 그 다음에 육십 원 요거 단위 때문에 육십이 들어간 거였고, E는 뭘 나타낸다? E가 바로 펌프의 효율을 얘기하는 겁니다. 펌프의 효율. 그 다음에 뒤에 K는 이게 이제 우리 소방에서는 다른 과목이랑 틀려서 아주 자주 주어집니다. 바로 뭐냐면 처음에 동력을 십 킬로와트짜리 쓴다.
또 마력을 했을 때 십 마력짜리를 쓴다. 그럼 계산상 십 마력이 딱 나왔다. 십 마력짜리 쓰면 되지만은 시간이 가면서 펌프의 능력이 어떻게 된다? 점점 효율이 떨어지죠. 그럼 십 마력 딱 써가지고 필요한 게 십 마력이다. 십 마력짜리 써가지고 세월이 가면은 용량이 모자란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아예 그 떨어지는 효율까지 계산해서 아예 여유를 준 거죠. 그래서 여율 주 나오면 여율값까지 곱해주면 됩니다. 만약에 여율, 펌프의 여율 십 퍼센트다. 그럼 여기다 곱하기 얼마? 십 퍼센트니까 영 점 일. 큰일 나죠. 십 퍼센트니까 얼마를 곱한다? 전체 양의 십 퍼센트를 더 가산해 줘야지. 그럼 얼마를 곱한다? 일 점 일을 곱하는 거죠. 영 점 일이 아니고. 우리 그 소방실기에서 보게 되면 펌프 여율이요, 십 퍼센트 아니면 통상 오 퍼센트 이렇게 많이 나와요. 오 퍼센트면 여기다 곱하기 얼마? 일 점 공오 이렇게 준다 생각하시면 되죠. 그래서 한 가지 더 염두에 두실 것은 킬로와트인데, 매번 킬로와트 시험 풀다가 갑자기 마력을 물어보면 또 헷갈려요. 일 마력은 얼마? 칠십오 킬로그램 메타 퍼 세크입니다. 그래서 마력을 구할 때는 요 킬로와트 대신 백이 대신에 얼마를 넣는다? 칠십오를 대입해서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염두에 두시고 킬로와트는 천 곱하기 유량이 얼마 나왔어요? 자, 유량을 한번 봐보죠. 이게 펌프가 되니까 펌프의 유량 아까 나왔었죠? 여기 얼마? 천육백 엘피엠. 그러니까 얼마? 일 점 육 루베 per minute. 자, 곱하기 양정값은 얼마 나왔나 보시고요. 전양정 아까 여기서 구해냈죠? 칠십칠 점 오구 미터. 백이 곱하기 육십. 펌프의 효율이 영 점 육팔사. 자, 여기에 펌프의 여유값 있나 한번 보시고, 펌프의 여유값은 없네. 그렇죠? 그럼 요거 계산해 주시면 되네. 이거 계산한 값이 얼마가 나온다? 이십구 점 육육 킬로와트. 자, 요렇게 해주시면은 몇 번이 지금 요게 육 번이네요. 육 번까지 수월하게 쭉 나왔죠.